2021년 신축년 이제 뱀띠 운세인데 선생님이 또 이제 뱀띠를 저번에 대박나는 띠로 뽑으셨잖아요. 우리 뱀띠분들 또 어떤 부분이 좀 좋은지 나이대별로 말씀 부탁드릴게요.
네. 뱀띠분들도 경자년에 대박나는 띠 중에 하나라고 앞전 영상에서 말씀드렸다시피 내년 신축년에도 아주 생하는 운입니다. 이 뱀띠분들이 나갈 삼재 뭐 삼재 그런 거 별로 신경 안 쓰셔도 될 것 같고요. 자, 21세 신사생분들, 이분들을 떠오르면 새파랗다, 파릇파릇하다, 사기 트는 나이다, 뭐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는데요. 내년에는 사람들에게 인정을 받고 나에 대한 좋은 점을 어필할 수 있는 한 해가 될 것입니다. 근데 조심할 것은 자만심. 너무 탁 막 좋다 보니까 자만심이 오히려 화를 부를 수가 있습니다. 인기가 저는 좀 높게 올라가다 보니까 다른 사람들의 시기와 질투를 받을 수 있다는 거지. 내년에는 이 신사생들이 도화가 발생을 하거든요. 좋은 쪽으로 잘 이용을 하셔서 얻고자 하는 것을 쟁취하시기를 응원합니다. 33세 기사생분들, 이분들은 차문서나 집 차문서도 들어올 수 있는 운이고 월세 살다가 전세로 갈 수 있는 좋은 기회가 올 수 있습니다. 이동을 하시더라도 조심할 것은 방향을 잘 보고 가셔야 된다는 겁니다. 왜냐하면 이게 나갈 삼재라서 동토사를 맞을 수가 있거든. 그러니까 요거는 좀 방향을 잘 보시고 가셔야지만이 피할 수가 있고요. 자, 이 기사생들이 지금까지 전진과 후퇴를 무한 반복적으로 했단 말입니다. 왜냐하면 이 기가 팔랑귀야. 이 기사생분들이. 그러니까 중심을 잘 못 잡는다는 거지. 그래서 나갈 삼재를 하더라도 나쁘지 않으니까 내년 운은 길하게 생을 할 수 있는 운이 들었으니까 누구의 말도 듣지도 마시고 믿지도 마시고 내 중심으로 가라는 거지. 직장에도 승진수가 들어있고 내가 사업이나 장사를 할 기회도 생길 수가 있습니다. 이 기사생분들이 길한 달은 2월달, 3월, 5월, 6월이 되실 거고요. 흉한 달은 4월, 7월, 9월이 되실 겁니다. 45살 정사생분들 신경이 좀 예민해지고 사소한 걸로 인해서 화를 못 참고 인간 마찰이 초반에는 심하게 올 수 있습니다. 아차 잘못된 선택을 할 수도 있는 한 해가 될 것이니 내가 의지하고 믿는 분들과 대화를 많이 하셔서 고민거리를 지혜롭게 이겨나가시기 내시길 바라고요. 하반기 때는 금전운이 상승을 하고 마음의 안정도 찾고 내가 지금까지 하고 싶었던 일들을 생각으로 그쳤다면 과감히 도전을 하는 것도 보입니다. 초반을 지혜롭게 잘 보내신다면 하반기 때는 성취의 기쁨을 만끽하실 수 있을 겁니다. 57세 을사생분들 내년에 대성조운이 들어옵니다. 나갈 삼재를 하더라도 성주운은 꼭 받으시고요.
오.
제가 앞전 영상에도 성주운이 들어온다 이렇게 얘기를 하시면 가만히 있으면 성주운이 들어오는지 착각하고 계신 분들이 많으신데요. 이 성주운은 운맞이를 한다든지 받으셔야지만이 되는 거지 가만히 있다고 생기는 거는 아니니까 알고는 계셔야 될 것 같고요. 이 을사생들이 50대 마지막 운을 힘차게 발휘하셔서 지금까지 만져보지 못한 금전을 만져볼 수 있는 기회가 옵니다.
음.
자, 초반에는 건강에 좀 신경을 쓰셔야 하고요. 하반기부터 문서운, 재물운, 그리고 나를 생해주는 귀인도 만날 수 있습니다. 자, 단 여자분은 남자가 많이 꼬이고 남자분은 여자가 많이 꼬이니 고르다가 똥 밟지 마시고 이분들은 이제 내가 지금까지 지켜온 분들을 잘 지켜내시길 바랍니다. 길한 달은 3월, 5월, 6월이 되겠고 흉한 달과 망신수가 들었는 달은 1월, 4월, 9월 달이 될 것입니다. 69세 계사생분들 건강운은 별로 안 좋고요. 이분들은 금전운도 좀 멈출 수가 있습니다. 투자의 유혹이 오더라도 과감히 거절하시길 바랍니다. 제자리 걸음을 하는 한 해가 될 것이고요. 있는 거를 잘 지켜내시기를 바라고요. 부부간, 연인 간에도 뒤통수를 맞을 일이 있으니 인간 조심하시길 바랍니다. 나갈 삼재를 지혜롭게 넘기셔서 큰 소실이 없으시기를 기원합니다. 자, 길한 달은 1월, 3월, 7월이 되겠고요. 흉한 달은 3월, 4월, 10월 달이 될 것입니다.
이 57세 분들 운세를 되게 좋게 말씀해 주셨는데 이게 뒤에 자릿수가 7자가 있으면 되게 좀 좋은 건가요?
아니야. 이렇게 올해 다른 분들도 이제 쥐띠에 갑자생 분들이 올해 말하자면은 37이잖아.
네. 네.
근데 그분들 운 안 좋았어.
어.
그러니까 성준이 7세 들어온다고 해서 다 좋은 건 아니야.
아.
그래서 이제 갑자생분도 이제 7수를 하지만 올해 못 받았는 기운을 그래서 내년에는 받을 수가 있어. 이 성주가 꼭 7세 성주가 못 받아가 좋은 기운을 못 받았다면은 다음 세운까지 이어갈 수 있으니까 이 성주를 받아라는 거야.
네. 아, 그 57세 분들도 선생님이 이 남자 여자 문제가 좀 있을 수도 있다 했는데 어떻게 보면 이 바람?
그러니까 앞전에 영상에서도 바람기가 많은 띠 중에 을사생들 찝었잖아.
그쵸. 네. 네.
욕은 많이 안 하시더라고요. 맞다 하시는 분들 많더라고요. 그분들 한 분 중에 저한테 손님으로 찾아오셨거든요.
아, 어떻게 맞췄냐?
딱 나를 얘기하는 것 같다고 그렇게 말씀하시더라고.
아. 그럼 마지막으로 57세 분들 중에 지금 바람을 피고 있을 우리 시청자분들한테 한 말씀 부탁드릴게요.
이제 제가 이렇게 얘기를 하면 바람이라고 얘기를 하지만 그분들한테는 나름대로 사랑이라고 말을 할 수 있겠지. 내가 뭐 그렇다고 해서 하지 마세요. 안 됩니다. 제가 한다고 해서 이분들 고집있어가 들으실 분들도 아니고 하지만 또 뭐 적당히 하시고요. 어쨌든 망신수가 좀 들어있으니 그것만 좀 조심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